할렐루야. 말씀의 자리로 나오신 해명가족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 사랑받으십시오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지난 주일에는 어떤 날이었나요? 어린이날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침 또 오늘은 어떤 날인가요? 어버이날입니다. 어버이날에 예배자에 함께 하신 모든 분들을 위해서 한번 좌우분들 보면서 인사해 볼까요? 사랑합니다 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함께 또 이 예배자에 오신 모든 분들을 사랑합니다. 이번 한 주 저희가 가족의 사랑을 더욱더 따뜻하게 느껴지고 있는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또 사랑하는 자녀들과 손주들에게 사랑한다 말하고, 또 다시 또 부모님, 할아버지, 할머니라고 또 사랑한다는 말을 듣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많이들 말씀 들으셨나요? 일단 먼저 지금 저희가 함께 들었으니까요. 네. 이렇게 집안마다 분위기가 다르실 텐데 어, 저희 집은 또 저는 사랑한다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어, 이 말을 아끼는 것이 참으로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부모님께도 누나에게도 또 아내에게도 사랑한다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아내가 처음에 저에게 좀 적응하는 시간이 꼭 필요하다고 <laughs> 바로 사랑한다고 말하니까 어, 낯설어하면서 부끄러워하면서 자기도 사랑한다 말을 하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부모님께도 누나에게도 계속 사랑한다 표현을 하려고 합니다. 바라기는 해명가족 여러분께서도 오늘 하루, 또 오늘 이번 한 주, 또 이번 한 달 동안 부모님과 자녀에게, 또 손주에게, 가족에게, 중요하게 배우자에게 사랑한다는 말과 표현을 많이 많이 하시는 시간들 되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사랑을 하고 또 사랑을 받는다라는 것은 너무나 귀하고 소중한 일입니다. 또 그 일은 사람에게도 좋지만 우리 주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삶의 모범이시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많은 사랑을 받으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잘 아시는 말씀이죠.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이 절 예수님의 어렸을 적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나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아멘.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사랑을 받으시더라. 아멘. 이 말씀이 또한 우리의 말씀이 될 줄을 믿습니다. 이 말씀은 어린이들에게 주어지는 말씀, 또 예수님께만 적용되는 말씀이 아닙니다. 나이를 드셔도 어른이 되어도 감정이 무뎌져 간다 해도 모든 성도님들이 마땅히 그래야 합니다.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으셔야 합니다. 그렇게 많은 사랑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에게 사랑받는 이야기는 참 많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성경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표징과 말과 모든 것들이 담겨져 있지요. 대표적으로 어디에 있을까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말씀이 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또 우리는 그 말씀뿐만 아니라 사람에게도 사랑을 받아야만 마땅합니다. 그리고 사람에게 사랑을 받는 방법, 그 지혜의 말씀들이 우리들에게도 잘 전해져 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말씀을 잘 붙잡고 우리가 어떻게 사람에게 사랑을 받을까, 하나님께 사랑을 받을까라는 함께 그 지혜를 가지고 나아가야 합니다. 지난주 살펴본 바와 같이 디도서는 영적인 아버지 바울이 자기 아들, 영적인 아들 디도에게 보낸 아버지의 편지입니다. 그래서 그레데 섬에서 이제 보냄을 받아서 사회생활을 해나가면서 일을 해나갈 디도에게 이렇게 일을 해라, 이런 마음으로 일을 해라, 사회생활을 하라는 아버지의 훈계와 조언이 담겨져 있는 것이 디도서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 무엇입니까? 모든 것을 하나님의 은혜로서 감당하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우리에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갖는 것은 우리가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것입니다. 디도서 이 장 십사 절 말씀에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우리가 선한 일을 열심히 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기를 바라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바울은 디도에게 너가 선한 일, 하나님 안에서 일을 열심히 해서 그렇게 하나님의 보험이 되고 하나님의 빛과 소금이 되라는 지혜의 말씀을 전해줍니다. 또 뿐만 아니라 너가 어떻게 인간관계를 하고 사회생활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또 말씀 가운데 전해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디도에게 너가 바람직한 인간관계를 맺어서 하나님과 사람에게 사랑을 받으라고 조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 사이에서의 관계성이 참으로 중요하다는 것을 일컬어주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 삼 장 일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그들로 하여금 통치자들과 권세 잡은 자들에게 복종하며 순종하며 모든 선한 일 행하기를 준비하게 하며. 아멘. 사람과 사람 사이에 또 리더와 팔로워 사이에 좋은 관계를 맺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 방법을 이야기하는데 복종과 순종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한다는 걸까요? 모든 선한 일 행하기를 준비하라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앞서서 읽은 이 장 십사 절 말씀 어떻게 읽었었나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 목적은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을 되게 하시려고 은혜를 주셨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방법으로서 사도 바울은 너가 권세자들에게 복종하고 순종할 때 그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준비를 갖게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어떻게 잘 풍성하게 누리고 은혜를 세상 가운데 드러내기 위해서 방법, 준비하는 방법이 무엇이냐? 바로 복종과 순종을 하라라는 말씀입니다. 여기가 바로 그 선한 일을 준비해 갈 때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일들이 이루어지고 선한 인간관계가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복종과 순종이라는 말은 참 교회에서는 익숙하고 친숙하고 마땅하다라고 저희가 잘 배워왔습니다. 그런데 요즘 세대는 그것을 잘 받아들이기가 어려운 말들이기도 합니다. 요즘 젊은 세대를 무엇라고 일컬고 있을까요? 오십 년대, 육십 년대 분들은 뭐라고 하셨, 뭐라고 하셨나요? 베이비붐 세대라고 부르셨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전쟁 후에 베이비가 아기들이 많아져서 오십 년대, 육십 년대 분들을 베이비붐 세대라고 하고 그랬고, 요즘 세대를 엠지 세대, 아, 이게 엠지도 안 돼요. 엠지 세대라고 해야 됩니다. 엠지도 해도 약간 좀 나이 많은 사람인 것 같고 엠지 세대라고 해야, 어, 요즘 세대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게 밀레니얼 세대랑 또 제트 세대가 합쳐져서 엠지 세대라고 하는 것이죠. 요즘 젊은 세대, 엠지 세대는 이 복종과 순종 이야기를 하면 되게 싫어하는 세대입니다. 왜냐하면 자기 주장을 하는 것을 아, 내가 살아있고 내가 인정받고 내가 존중받는다라고 그렇게 거기에서 인식하기 때문입니다. 자기 주장을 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이야기하죠. 이것은 어찌 보면 맞는 말이기도 합니다. 이전 시대에, 이전 시대 그 권위와 순종에 복종하라는 억압된 사회에서 다시금 바뀌어서 자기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도 마땅한 시대의 변화이기도 합니다. 저희가 근데 여기서 분별해야 될 것은 자기 주장을 이야기하는 것과 예의 없는 것은 다르다라는 것이죠. 저희는 그것을 잘 분별해서 우리 다음 세대에게도 잘 가르쳐 줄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여기 이 그림은 네, 좀 작게 보이시죠? 이게 좀, 어, 요즘에 그런 대학교 그 교수님과 학생들이 있는 단체 카톡방의 그런 모습입니다. 대화가 있는데요. 학생이 교수님, 그 줌 링크 좀 보내주실 수 있으십니까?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교수님이 이제 친근하게 수업 시작 몇 분 전에 보낼 거야 라고 이렇게 친근하게 말합니다. 그러자 이제 학생이 답변하는 게 응이라고 답변을 합니다. 그래서 교수님이 어? 당황을 하니까 교수님이 이제 나 교수다, 너 오해한 것 같은데 교수다라고 이야기하니까 학생이 응 알아, 근데 왜 나한테 반말해? 라고 말을 이렇게 대꾸를 합니다. 그래서 교수님은 자네는 교수가 학생에게 반발하는 게 잘못됐다고 생각하는가라고 질문을 던지자 학생은 저도 학생이기 전에 성인이라서 존중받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교수님은 담당 교수이시거나 저랑 전에 알고 지내던 교수님이 아니시잖아요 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이게 실제 요즘 학생들의 이야기입니다. 이걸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저도 권사님들, 성도님들에 비해서는 젊은 세대지만 제가 봐도 이거는 좀 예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자기 존중을 받는 것, 자기 확인을 받는 것과 예의 없는 것은 전혀 다른 이야기겠죠. 진정한 자기 존중, 자기 인정을 받는 것은 바로 예의 안에서 이루어지는 인간관계, 그 친밀한 관계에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저희가 잘 알아야 하고 또 가르쳐 주어야 할 것입니다. 저희가 순종하고 복종한다라고 하면 자기가 없어진다고 생각하게 되지만 자기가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기가 더 단단하고 존재감이 있다는 것을 확인하는 것이 바로 순종과 복종 안에 있다는 것을 저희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순종하고 또 존중하면서부터 내 주장이 나올 수 있는 것이지, 이것을 모르고 그저 시작하고 내 주장만을 내세우고 자기 인정만을 내세우면 그것은 그저 들이박는 사람, 아 그냥 싸우자고 하는 사람, 예의가 없는 사람이 되는 것이겠죠. 내가 옳아, 내가 맞아라고 말하면서 자기를 인정받으려고 하는 사람은 오히려 인정받지 못하고 존중받지 못합니다. 오히려 사랑받지 못합니다. 하지만 관계와 위치 안에서 순종하는 사람, 또 사람을 존중하는 사람, 상대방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사람은 오히려 자신이 인정받고 존중받으며 사랑을 받게 됩니다. 이 이야기 엠지 세대의 이야기만일까요? 나이가 지긋하신 분들에게서도 잘 볼 수 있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이것을 좀 불편하실 수 있겠지만 잘 직설적인 표현을 하자면 꼰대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가 옳아, 내가 잘 알고 있어, 내가 말따로 말하는 태도가 이제 꼰대라고 표현하겠죠. 아, 됐고 내가 옳으니까 내 말대로 해, 너는 왜 그러냐, 요즘 세대는 말이야 라고 말하는 그런 어르신들을 어, 젊은 세대는 꼰대라고 해서 존중하지 못하고 인정해드리지 못하고 사랑해드리지 못합니다. 이러시면 진정으로 존중받기가 어렵고 사랑과 존경을 받기가 어렵습니다. 경험이 많음으로 인해서 오히려 새로운 것을 존중하지 못하는 모습들이 어른들에게서 보여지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이 모든 것은 모든 세대를 통틀어서 다른 사람을 존중하는 것, 다른 사람의 말을 잘 들어주는 것, 순종하는 것은 젊은 세대부터 나이 많은 세대까지 모두가 필요한 태도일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다음 세대에게 잘 가르쳐 주시기도 하시면서 아, 나 자신은 어떤 거라고도 한번 돌아보시는 그런 마음가짐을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러하셨듯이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그렇게 계속 사랑스러워지는 것은 우리 인생 끝까지 계속해서 노력해 가야 되는 문제입니다. 어렸을 때 모습, 어린아이의 모습만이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나이가 먹더라도 신앙생활이 깊어지더라도 오랜 역사와 오랜 경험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어떻게 사랑을 받을까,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어떻게 사랑스러워질까라는 것을 염두하면서 나의 모습을 돌아보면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바라기는 그런 태도를 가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면 좋겠습니다. 끊임없이 사랑스럽게 또 사랑을 받으시는 모든 세대에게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어떻게 그럴 수가 있을까요? 앞서 삼 장 일 절에서 복종과 순종을 함께 살펴보기도 했고, 두 번째로 한 번 더 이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아무도 비방하지 말며 다투지 말며 관용하며 범사의 온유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낼 것을 기억하게 하라. 아멘. 사도 바울이 무엇이라 이야기합니까? 아무도 비방하지 말아라, 다투지 말아라, 관용해라, 범사의 온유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내라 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앞서 읽었던 복종과 순종과 덧붙여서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방법이 이것이다라고 사도 바울이 일컬고 있습니다. 바로 아버지 바울이 아들 디도에게 일러주는 인생 깨달음인 것이죠. 그렇게 나이 많았던 인생 풍부한 가운데 살았고 그 가운데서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빛과 소금으로서 살아낼지를 끊임없이 노력하고 증명해야 했던 사도 바울이 그레데 섬으로 보내는 아들 디도에게 너가 어떻게 하나님과 사람에게 사랑을 받는가라는 방법과 노하우와 매뉴얼을 알려준 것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이게 바로 사랑을 받는 방법입니다. 사랑받는 사람은 사랑받는 이유가 있습니다. 또 사랑받지 못하는 사람은 사랑받지 못하는 이유가 또 있지요. 우리는 그것이 무엇인지를 잘 깨달아서 사랑받는 이유를 잘 알고 익혀야 할 것입니다. 그레데섬과 같은 세상에서 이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하는데 그 방법이 무엇이냐? 바로 좋은 관계를 맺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받는 사람답게 행동해라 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 시작이 순종과 존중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관용과 온유를 베풀어야 합니다. 사람과의 관계에서 아무도 비방하지 말고 다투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이러면 사람에게서 사랑을 받고 또 하나님에게서 사랑을 받는다라고 바로 그 선한 일을 열심히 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풍성할 것이다라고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한번 성경에서 찾아볼까요? 성경에서 살펴보면 수많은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빛과 소금, 선한 모습을 보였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요셉이 있었고요, 다니엘이 있었습니다. 또 느헤미야가 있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힘겨운 노예 생활과 또 포로기 생활 가운데서도 정말 극한의 상황에 처해 있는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을 보여주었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삶으로 보여주었던 사람들입니다. 요셉과 다니엘과 느헤미야는 모두 그렇게 포로기 시대와 노예 생활에서도 그게 모든 사람들이 인정하는 자리까지 올라가서 아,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하나님에게 인정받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었을까요? 먼저는 그 가운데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일 것입니다. 그 삶을 이끌어 가시고 그 어려운 상황에서도 끝까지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바로 이런 인물들이 상황 가운데서도 그렇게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사람들이 인정하는 자리까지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근데 여기뿐만 아니라 사람의 노력과 사람의 그런 이유도 필요합니다. 바로 이들은 그 이방인들과 관계가 매우 좋았습니다. 좋은 관계를 유지했고 좋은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과 사람에게 인정받고 사랑받는 자리까지 가게 된 것이죠. 다니엘을 한번 볼까요? 다니엘은 바벨론 때에 끌려갔습니다. 포로로 끌려갔고 거기서 이제 자기 능력을 인정받아서 이제 바벨론의 신하로 이제 등용되고 거기 신하로서 계속해서 일을 하게 됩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바벨론이 망하고 나서 페르시아가 다시금 그 땅을 지배했는데도 불구하고 이전 멸망한 국가의 신하였던 다니엘이 페르시아에서도 신하로서 계속해서 일을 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망한 국가에서 새로운 국가까지 새로운 신하가 되고 총리로서 계속 있었던 것은 어떻게 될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께서 일하셨기도 했겠지만 자신의 능력과 자기가 좋은 관계를 맺었기 때문에 그렇게 살아남을 수 있는 관계를 맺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또 저희가 생각해 보면 다니엘에게 하는 시련이 찾아옵니다. 페르시아 다리오 왕 때의 일입니다. 이제 그 총리 총독인 다니엘을 사람들이 시기합니다. 어, 저 다니엘이 저렇게 왕에게 인정받는 것이 싫어서 다니엘을 이제 골탕 먹이려고 곤란하게 하려고 끌어내리려고 한 가지 계책을 합니다. 그것이 무엇인가요? 왕에게 왕이시여, 왕 외에 다른 이에게, 다른 존재에게 절하는 사람을 벌을 하는 그런 칙령을 내리십시다. 왕만이 존경받고 왕만이 정, 절을 받으시도록 합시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왕은 그 이야기를 듣고 좋았겠죠. 맞아, 나만을 위해서 찬양해야 되라고 절을 해야 되라고 인정하고 그 칙령을 내리게 됩니다.
하지만 이 말을 듣고서도 다니엘은 어떻게 했나요? 자기가 원래 하던 대로 하루 세 번 창문을 열고 예루살렘을 향해서 절을 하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이제 그 사람들은 옳다구나, 잘 됐다 하면서 그 다니엘을 왕에게 고발합니다. 왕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기가 한 말이 있기 때문에, 자기 명령을 내렸기 때문에 그것을 지켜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왕은 자기의 신하 총독인 다니엘을 사자굴 속에 사자 밥으로서 던져주라는 명령을 내려야 했습니다. 이때 다 그 왕의 반응이 어땠을까요? 그 다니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내 말 안 들었으니 괘씸하다라고 가서 사자, 사자굴 속에 쳐넣으라라고 하셨을까요? 했을까요? 아닙니다. 다니엘서 육 장 십사 절 말씀이면 그 다리오 왕의 반응이 이렇습니다. 그 왕, 이 말은 들은 다니엘이 절을 했다라는 말을 듣고 사자굴 속에 넣어야 되는 상황을 인지하고 나서 이렇게 말합니다. 왕이 이 말을 듣고 그로 말미암아 심히 근심하여 다니엘을 구원하려고 마음을 쓰며 그를 건져내려고 힘을 다하가 해가 질 때에 이르렀더라라고 왕의 모습이 보여집니다. 왕은 어떻습니까? 다니엘을 살려주고 싶은 거예요. 다니엘을 구원해주고 싶어서 자기 한 말이 있어서 그것을 되돌릴 수는 없어서 계속해서 근심하고 고민하다가 하루가 다 지날 만큼, 해가 질 만큼 하루 종일 고민하고 방법을 찾고 간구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보통 왕과 신하의 관계일까요? 아니겠죠. 정말 친밀한 친구의 관계, 또 믿는 사람, 신뢰하는 관계가 있었기 때문에 아, 이 사람은 놓칠 수 없어, 이 사람을 내가 죽게 내버려 둘 수 없어라는 관계를 맺었기 때문에 왕이 신하였던 다니엘을 살리려고 노력한 것입니다. 다니엘을 이렇게 왕과의 그런 좋은 관계를 맺었기 때문에 그 가운데서 자신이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여주고 자신이 하나님을 믿는 것을 포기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나서 이제 사자굴 속에 다니엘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왕의 반응은 어떻게 될까요? 왕의 반응 십팔 절이 이렇습니다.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왕이 궁에 들어가서는 밤이 새도록 근심하고 그 앞에 오락을 금치고 잠자기를 마다하니라. 아멘. 사자굴 속에 다니엘이 들어가고 나서 왕의 반응이 이렇습니다. 아, 어쩔 수 없이 저 다니엘을 내가 굴 속에 넣긴 했지만 그것을 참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궁에 돌아가서 밤이 새도록 근심하고 오락마저도 그치고 잠자기를 마다하면서 다니엘은 어떨까? 다니엘아 미안하다. 내가 너를 어쩔 수 없이 너를 구해줄 수 없었어 라고 말을 하면서 그 사랑하는 친구이자 사랑하는 신하를 위해서 이렇게 고민했었던 것이죠. 바로 이것이 바로 왕이 다니엘을 생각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결과는 어떻게 되나요?
자신하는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일하신 손길이 통해서 다니엘은 사자굴 속에서도 그렇게 안전하고 평탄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꺼내임을 받았을 때 왕이 기뻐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찬양하는 이야기가 이어서 나오게 됩니다. 다니엘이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돌릴 수 있었을까요? 어떻게 하나님의 일하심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여줄 수 있었을까요? 자신의 능력도 있었고 하나님의 은혜하심도 있었지만 먼저는 왕과의 좋은 관계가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서 아, 정말 이 다니엘을 보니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하는 영광을 돌리는 그 다음 단계가 있었던 것입니다. 왕이 먼저 이 다니엘과의 좋은 관계가 있었기에 모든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을 살리려고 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여줄 수 있었던 것이죠. 만약에 다니엘이 여기서 왕과의 좋은 관계가 없었다, 서먹했다, 그냥 보통 관계였다라고 하면 어떨까요? 그냥 바로 사자굴 속에서 너도 모를 만큼 어 누가 들어갔냐라고 모를 만큼 지나가고 이 모든 일들이 없었겠지요. 하지만 하나님과의 관계, 사람과의 사람 사이의 관계가 좋았던 다니엘, 다니엘이었기 때문에 하나님 놀라우신 일들이 이 가운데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드러내려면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면서 또 동시에 사람들 사이에서 좋은 관계를 맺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들과의 관계가 서먹하고 낯설고 오히려 얼굴이 불쾌해지는 관계라고 한다면 나의 모든 것들이 내가 신앙, 나의 신앙과 내가 고백하는 하나님의 이름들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정말 남의 일 보듯이 보게 될 것이겠죠. 하지만 우리가 사랑하는 관계로서 사랑하는 사람이 전하는 말 한마디, 사랑하는 사람이 전하는 복음, 사랑하는 사람의 필생을 그런 각오로서 전하는 그 한마디를, 그 말을 외면할 수가 있을까요? 외면할 수 없을 것입니다. 정말 눈물을 흘리면서 말하는, 너가 구원받기를 원한다, 너가 사랑받기를 원한다, 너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있기를 원한다라는 눈물 흘린 간구를 누가 외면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저희는 서로가 서로를 사랑할 수 있는 관계가 되어야 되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사랑을 받는 그런 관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바라기는 그렇게 하나님께 사랑을 받고 사람에게 사랑을 받아서 우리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돌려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를 위해서 앞서 저희가 나눈 것과 같이 저희는 먼저 좋은 순종과 존중하는 관계를 저희가 태도를 가져야 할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관용하고 온유함을 베풀고 다투지 말고 비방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지금 말한 그런 나열한 단어들이 나에게 정말 있을까? 정말 나의 자녀와 나의 부모와 나의 배우자와 나의 만나는 사람들에게 이런 것들을 내가 하고 있는가라고 생각해 본다면 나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내가 무엇을 기도해야 될지, 내가 무엇을 간구해야 될지, 우리가 하나님께 무엇을 구해야 될지를 깨달아 아실 것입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성장해 가야 하며 계속해서 사랑받아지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사람에게 사랑을 받으셨듯이 우리는 어린아이와 같이 계속해서 사랑받도록 노력해 가야 할 것입니다. 조금 직설적으로 말하면 꼰대가 안 되시면 좋겠습니다. 네, 꼰대가 되지 마시고요. 네, 존중하실 수 있고 이해하실 수 있고 받아들이실 수 있는 마음, 그리고 같이 품어줄 수 있는 넓은 마음을 가져서 우리가 어른으로서 하나님의 믿는 사람으로서 또 윗사람과 주변 사람들에게도 사랑을 베푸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시고 또 하나님의 자녀로서 아들과 딸로서 삼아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모든 이유는 바로 나를 통하여서 선한 일을 열심히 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놀려지는 것을 바라기 때문임을 기억합니다. 아니, 그것을 위하여서 내가 어찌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께 사랑을 받고 사람에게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 혼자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고 나 혼자 구원받았다는, 나 혼자 신앙생활한다는 만족감에서 저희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며 하나님과 사람에게서 사랑을 받을까라고 고민하고 노력하는 그 방법을 강구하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도 바울이 디도에게 보낸 그 편지와 교훈과 훈계를 나에게 주신 것이라 고백합니다. 성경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수많은 교훈들을 다시금 들여다보게 됩니다. 지금 믿음의 사람들, 믿음의 선조들의 모습들이 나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요셉과 다니엘과 느헤미야와 같이 우리가 어떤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비록 내가 포로 생활과 노예 생활이 있다 할지라도, 내가 아무리 억압받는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그 모든 것을 이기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살아가는 순간순간이 평탄하지 않음을 고백합니다. 모든 것이 어렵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명하는 것이 참으로 어려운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주님, 이 가운데 우리가 어찌해야 되겠습니까? 아버지, 손 놓고 우리가 방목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어떻게 하면 세상을 사랑하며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사람에게 사랑받을까를 끊임없이 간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내가 먼저 그 사랑 안에서 평안과 위로를 얻게 하여 주시고 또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 올려진 영광을 나에게 들려질 수 있도록 하나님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특히 어버이 또 가정의 달과 어린이날, 어버이날을 맞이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더욱더 가족의 소중함과 가정의 사랑을 다시금 생각하게 됩니다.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자녀를 통하여서, 배우자를 통하여서, 부모를 통하여서 사랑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더욱더 그 사랑을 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사랑에서 주어지는 충만함을 아버지 저희가 만끽할 수 있도록, 그 사랑을 전하여 줄 수 있도록, 사랑을 주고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셔서 아버지 세상보다 더 귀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우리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믿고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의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